안녕하세요. Life Song 여러분, Life Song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읽으시기 전에요. 역대하 서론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대하의 주제는 솔로몬의 성전을 통한 하나님의 섭리. 저자는 에스라로 추정됩니다. 기록 장소는 유대 땅. 기록 연대는 비씨 사백오십 년경. 대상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역대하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서 진행되는데요. 전반부는 솔로몬의 통치, 그리고 후반부는 유다 열 왕의 통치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는 솔로몬의 즉위, 이 장 일 절부터는 성전 낙성, 팔 장 일 절부터는 솔로몬의 영화, 이 부분이 전반부 솔로몬의 통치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십 장 일 절부터는 왕국의 분열, 십사 장 일 절부터는 유다의 통치자들, 삼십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육 장 이십삼 절까지는 유다의 몰락, 이 부분이 후반부 유다 열왕의 통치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전반부 솔로몬의 통치에 해당되는, 어, 배경은 유다, 유다에서 비씨 구백칠십 년에서 구백삼십 년간 약 사십 년간입니다. 후반부 유다 열왕의 통치에 해당되는 배경은 유다, 비씨 구백삼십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약 삼백오십 년간입니다. 역대하 이 회. 본서는 역대상과 마찬가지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의 율법을 준수하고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이스라엘 왕국의 재건을 촉구하기 위해 에스라가 비씨 사백오십 년경에 기록했다. 역대상이 다윗 왕국의 역사성과 정통성을 부각시킨 것이라면 본서는 그에 이어지는 통일 왕국 말기, 곧 솔로몬의 통치 때부터 유다 왕국의 멸망 때까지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 한편 본서는 성전 건축 기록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대내외적인 평화와 번영의 시기인 솔로몬 통치 시대와 그 후에 이어지는 유다 열왕들의 통치 시대를 기록하고 있다. 우리는 열왕들의 유형을 종교개혁을 통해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고자 한 선한 왕들, 그리고 우상숭배로 그 멸망의 길을 재촉한 악한 왕들로 구분할 수 있다.
이러한 선정과 악정이 교차되는 속에서 유다의 역사 또한 축복과 저주가 반복되고 있다. 특히 저자는 본서에서 악한 왕들의 기록을 많이 생략한 대신 우상을 제거하며 성전을 고치고 예배를 회복하는 등 종교개혁을 단행한 왕들의 업적을 크게 부각, 부각시킴으로써 유다 왕국의 영적, 물질, 물질적 축복의 근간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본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첫째는 일 장부터 구 장까지로서 이스라엘의 통일국가 시대인 솔로몬 왕 통치 부분. 둘째는 십 장 일 절부터 삼십육 장 이십일 절까지로서 이스라엘이 남북 왕국으로 나누어진 후 남왕국 유다의 여러 왕들이 통치한 부분. 그리고 끝으로 셋째는 삼십육 장 이십이 절 그리고 이십삼 절로서 바사왕 고레스의 조서 부분이다. 이와 같이 본서는 역대상과 더불어 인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의 경륜의 역사가 어떻게 당신의 은혜와 긍휼에 근거하여 전개되어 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준다. 중심 주제, 성전. 성전은 하나님과 백성들이 만나는 만남의 장소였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계획 아래 다윗에 의해 준비된 성전 건축을 완성, 완성시켰다. 이로써 이제 예루살렘 성전은 신정 이스라엘의 종교, 정치, 군사 전반에 걸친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개혁. 솔로몬 사후 분열된, 분열된 남왕국의 역사는 패역한 우상숭배와 국가적 타락으로 점철되어 갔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유다왕 아사, 여호사밧, 요시야 등은 거국적인 사회 종교적 개혁을 통해 백성들의 부패한 영적 상태를 회복시키고자 하였다. 그들의 개혁은 하나님과의 언약갱신과 우상 파괴, 율법에 대한 순종, 제사제도의 회복을 그 내용으로 한다. 국가적 붕괴. 이스라엘의 계속된 우상숭배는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촉발시켜 비씨 오백팔십육 년 예루살렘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 철저히 파괴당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며 그 백성의 완전한 보존을 원하시는 구속사적 섭리의 역설적 성취였다. 역대하 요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으시오. 그러면 굳게 설 수 있을 것이요. 주의 예언자들을 믿으시오. 그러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요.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으시오. 그러면 굳게 설 수 있을 것이요. 주의 예언자들을 믿으시오. 그러면 성공할 수 있을 것이요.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역대하 요절 말씀입니다. 여기까지가 역대하 서론입니다. 자, 그러면 역대하 한번 다 같이 읽으러 가보시겠습니다.